기본 소스.
기본 돈까스 소스를 뿌리고
너무 맛있어. 여기다가 이제 알렉스 씨가 카레 돈까스 좀
자, 보세요.
카레
주세요.
자, 우리 혼자 산다.
주세요.
예.
바빠. 아니면 귀찮아.
어.
밥이 먹고 싶은데 돈가스도 먹고 싶어. 김치 꺼내놓고 뭐 꺼내놓고 뭐 꺼내놓고 하기 힘들죠?
그냥 덮밥.
자, 그냥 그냥 덮으세요.
돈가스로 덮어요, 그냥.
돈까스 이 분이면 카레 덮밥 됩니다.
그냥 덮으시면 돼요.
<laughs>
<laughs> 돈가스로 덮고, 그냥 소스로 덮고,
네.
소스로 덮고.
끝!
그냥 덮밥을 만들어
끝!
네.
드시는데, 자, 우리 그럼 하나씩 이제 맛을 좀 보겠습니다.
네.
치즈를 올려놓은 치즈 돈까스 있고요. 난 뭐 먹을까?
네.
나는 요 중간에 요 가장 오리지널.
아, 저는 치즈.
그러니까 이런 거야.
어머, 어머, 어머.
우리가 친구가 우리처럼 셋이 왔어.
세, 어이구,
어, 셋이 왔어.
근데 누구는 돈가스 카레 해달라 그러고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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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어.
누구는 치즈 해달라 그러고 누구는 어,
어떻게, 어떻게 이거. 오.
기호에 맞게끔 다 먹을 수 있는 거니까.
네. 뭐 이렇게 세 가지를 다 해달래요. 자, 이거 세 가지 준비하는데 이 분, 이 분, 이 분이면 육 분이잖아요.
음.
라면보다도 빨라요.
아, 진짜 기본 돈까스 소스 맛이 일단 음.
그럼요.
오리지널, 우리가 아는, 아는 맛 있죠? 거기에다가.
라면보다도 빠르다니까.
어, 진짜 바삭하다.
어, 그럼.
음.
자, 그리고 우리 레스토랑 가면은 세트 메뉴 같은 거 나오잖아요.
음.
네.
돈까스집 가면은 스프 우동 같은 거 같이 나온다.
미니 우동.
음, 저 요거,
미니 우동.
어.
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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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음.
미니 우동도 솔직히 말하면요, 이것도 가쓰오부시에다가 안에 넣어가지고 망에다 넣어가지고 국물 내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 이것도 약간 귀찮은 일이에요.
음. 당연하죠.
하지만 자, 요렇게 드실 수 있는 이유가 뭐냐?
여기다가
돈가스가 쉬우니까.
간편하니까. 요거 한 시간에 요거 조금 만들어서 드시면 좋겠다.
네.
그럼요. 요거 이 분이면 해요. 제가 다 만들어놨어요.
야, 이거 돈까스. 야, 우리 저희 먹는 모습 보고 좀 주문속도 올라갑니다.
야, 진짜 맛있다. 음. 네.
자, 그러면 오늘 가져가시는 구성을 우리 같이 한번 좀 소개를 해드려야 될 텐데 이게 좀 양이 많아서요.
음? 네.
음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들어볼게요. 잠깐만 좀 가지고 올게요. <laughs> 방송에서만 지금 저희가 열다섯 팩에다가 다섯 팩을 더 드리는데 알렉스 씨가 좀 펼쳐서 보여주셔야 돼요.
네. 방송에서만 저희가 다섯 팩, 다섯 팩 더해서 스무 팩 돈가스를 챙겨가시면서 저희가 뿌려먹는 치즈 다섯 봉에 돈가스 소스 열 봉, 카레 소스 열 봉까지 소스만 해도 또 스무 봉 다 챙겨다 드릴 겁니다.
스무 팩. 응. 어? 네. 자, 이 조건은 방송에서만 가능하고 오늘 미리 주문하신 분들만 해도 뭐 이미 막 칠백 분 가까이 넘어가신다 그러더라고요. 자, 오늘 방송에서만 가능한 조건은 이 시간 안에 들어오셔야 합니다.
네.
저희 스마트폰 앱으로 바로 들어오시고 함께 하실 분들은 바로 주문 부탁드릴게요.
돈가스 하면 집에서 하기가 좀 많이 번거롭죠. 뭐 빵가루도 묻혀야 되고 반죽도 따로 해야 되고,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기름 온도를 제대로 못, 맞추지 못하면 겉에 튀김가루는 타고 속은 좀 안 익고, 아이들이 또 주방에서 이렇게 근처에서 놀다 보면은 기름에 또 위험성도 있고 하니까 남은 기름 처리가 좀 가장 큰 문제였던 것 같아요. 저희가 다 튀겨서 여러분들께 이제 제공을 하는 그런 완제품이기 때문에 저희는 오래된 기름을 절대 쓰질 않아요. 이게 기름을 계속해서 순환을 시켜서 깨끗한 기름으로 전자레인지에 이 분만 돌리면 갓 튀겨낸 그런 바삭함이 살아있는 그런 돈가스를 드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. 냉장고에서 꺼내서 똑같은 돈가스를 드시는 게 아니라 기호에 맞춰서 오리지널 돈가스 소스가 같이 가고요. 그리고 카레가 같이 가요. 그리고 뿌려 드실 수 있도록 치즈를 동봉을 해드립니다. 이렇게 많은 노력과 정성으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. 마음 놓고 드셔도 될 것 같아요.